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상감성에 대한 많은 리뷰를 다루는 채널 영음많리 리뷰 조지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디스크 패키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패키지는 인도 영화 RRR 라이즈 로어 리볼트의 일본에서 발매된 4K UltraHD 블루레이 디스크 한정판 패키지입니다. RRR은 인도에서 실존했던 독립운동가 두 분을, 그 두 분의 일대기를 모티브로 해서 제작된 영화인데요. 여기 이 두 분. 근데 이 두 분의 실제 일대기하고는 엄청나게 상관이 있는 건 아니고 약간 픽션 티가 많이 가미되긴 했어요. 그렇지만 인도도 우리나라처럼 타국의 나라를 빼앗긴 경험이 있고 지배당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독립운동가 두 분의 일대기는 우리나라 영화 팬들에게도 굉장히 어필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무슨 인도 국뽕이라느니 뭐니 그런 말들도 많은데 실제로 직접 한번 보시면 굉장히 신나고 재밌는 영화예요. 그렇게 만들어진 액션 영화고 그 안에서도 또 이제 압제에 항거하는 그런 기본적인 주제의식을 깔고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즐겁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 작품은 꼭 인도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러니까 인도 외의 국가에서도 굉장히 흥행과 비평 양쪽을 다 잡았다고 유명한 작품인데요. 일례로 미국에서도 굉장히 반향이 많이 일어서 뉴욕 비평가 협회 상을 시작으로 해서 아카데미에서도 주제가상을 탔을 정도로 인도 영화로서 아카데미에서 시상을 받은 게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수상을 한 게. 무려 3시간이나 되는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이 속에 들어가는 짬짬이 들어가는 멋진 음악이라든지, 그러니까 무비 스코어라든지 아니면 이제 마살라로 대표되는 노래와 춤을 결합한 인도 영화 특유의 그 양식들을 보다 보면 그 러닝타임을 전혀 지루하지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특히 이 영화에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나뚜 댄스, 나뚜 노래와 댄스가 같이 나오는 그 장면 같은 경우에 혹시 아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BTS의 정국씨가 특히 이 작품에 나오는 그 나뚜 노래에 대해서 굉장히 즐겁고 흥겨웠다고 소개한 적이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꼭 그 부분이라도 한번 보시고 이 영화를 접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화의 배경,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압제에 항거하는 독립운동 스토리라는 걸 생각하면 좀 우스울 수도 있는데 이 영화가 일본에서 굉장한 흥행을 기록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4K UltraHD 디스크도 일본에서 인도 영화 최초의 4K UltraHD 디스크가 일본에서 처음 나오는 그런 쾌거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일본판 4K 디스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대로 케이스는 이 풀 슬리브형 아웃 케이스, 그리고 내부 디스크는 이렇게 digipack 형태로, 우리 이게 한정판이라서 한정판 기준으로 이렇게 5 디스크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작중의 주요 인물들이 그려져 있고요. 이게 5 디스크가 되는 이유는 제일 처음 4K Ultra HD 디스크 본편, 그 다음 블루레이 디스크 본편, 그 다음에 이제 보컬 콜렉션 CD, 그리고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CD 2장, 이렇게 해서 총 5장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나뚜 노래도 포함해서 여기 나오는, 이 작품에 나오는 스코어들이 워낙에 흥겹고 재밌는 게 많으니까 이 한정판에서 CD로 들어보신 것도 굉장히 즐겁고 재밌는 경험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한정판에는 이렇게 멋있는 booklet도 포함이 되는데요. 참고로 일본에서 일반판 패키지도 나와 있는데, 일반판 패키지는 한정판 가격의 대략 한 절반 보다도 더 저렴하긴 한데, 이렇게 이제 사운드 트랙 디스크가 있는 것도 아니고 booklet이 이렇게 두껍게 혹은 이제 내용이 이렇게 상세하게 많이 들어있는 것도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작품을 제대로 최대한 패키지로 멋있게 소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한정판을 생각해 보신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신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본판 특유의 일본판 패키지들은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일본 내 극장 상영관에서 유료 팜플렛, 보통 한 1000엔에서 1200엔 정도 받고 파는 유료 팜플렛들의 내용을 이렇게 booklet들에 넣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 팜플렛에 들어간 인쇄물을 축소해서 내용을 충실하게 집어넣어 놨고요. 함께 수록된 OSCD의 track list라든지 속에 들어간 보컬 컬렉션의 가사와 일본어 번역도 함께 친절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RRR의 4K 디스크의 장점은 비단 이런 화려한 한정판 패키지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4K 디스크 자체도 굉장히 인도 영화 첫 4K 디스크답게 영상도 잘 핸들링해서 넣어놨고, 그보다 더 특출난 건 음성 쪽이에요. 음성이 지금 현재 넷플릭스에서 서비스되고 있는 RRR의 음성 포맷하고 똑같이 돌비 애트모스인데, 그쪽 넷플릭스는 일단 힌디어 더빙이라는 걸 차치하고 언어가 나오지 않을 때의 배경음악이라든지 효과음 같은 것도 이 디스크에 들어간 돌비 애트모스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쪽이 훨씬 더 우위입니다.
음압을 동일하게 맞춰도 넷플릭스에서는 굉장히 먹먹해서 이 뭐랄까 이 신나는 맛이 잘 안 살아요. 그러니까 이 작품을 제대로 최대 한도로 즐기고 싶다면 디스크가 제일 좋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만 아쉬운 건 지금 소개해드린 대로 이 디스크가 이렇게 4K 디스크로 그리고 이제 블루레이 디스크로라도 제대로 나온 게 일본밖에 없다는 건데, 현재로서는 특히 이 디스크의 원래 음성인 텔루구어는 지금까지는 인도 안에 OTT 서비스에서만 한정적으로 서비스했고, 그 외에 타국에서 서비스되는, 예를 들면 이제 한국 넷플릭스에서 서비스되는 RRR은 말씀드린 대로 힌두어 더빙 그리고 이제 영어 더빙 뭐 이런 식으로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리밍을 즐기는 분들이 원어 더빙을 좀 넣어달라고 막 항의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원어 음성을 즐길 수 있는 매체는 인도 내 OTT 아니면 이 일본판 디스크가 유의하고, 그 중에서 이제 퀄리티 상으로는 이 일본판 디스크가 현재로서 최고로 RRR을 멋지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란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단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나뚜 노래부터 원어에서 나뚜 나뚜 하는 거랑 이 힌두어 더빙에서 나초 나초 하는 거랑은 전혀 감이 다릅니다. 나초 나초는 영 매가리가 없어서 아무리 봐도 재미가 안 나요. 그 나뚜 노래와 함께 나오는 그 파워풀한 댄스랑 딱 맞는 건 나뚜 나뚜 노래니까 꼭 원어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인도 영화의 디스크 패키지가 몇 종인가는 발매된 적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단갈이라든지. 이 영화도 지금까지 소개되었던 인도 영화들에 못지않게, 아니면 어쩌면 그보다도 더 나을 정도로 내용이라든지 오디오 비주얼적 요소도 굉장히 충실하고 멋진 작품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꼭 디스크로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면 이 일본판 디스크 패키지만이 아니라 우리 정발판, 물론 나온다면 정발판 디스크 패키지를 소개하는 시간도 꼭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그날이 오길 꼭 고대하면서 항상 여러분들의 AV라이프에 저희 영음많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